자, 다음은 붓 필 되겠습니다. 위에는 대죽머리가 있고 대나무를 나타내는 거, 요거 이제 위에 쓸 때 요를 쓰고, 이제 요거는 붓 율이라고 한다 합니다. 그래, 붓 율. 그래, 요 글자는 그 손에 그래 털이 달린 그런 어, 뭐 붓을 들고 있는 모습인데, 그래 뜻을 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대나무로 만들었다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대죽머리를 붙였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붓 필. 그런데 이제 붓으로는 이제 글씨를 쓰니까 쓰다는 뜻도 있다는데, 그래 쓰다는 뜻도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렇게 쓰고 나면 글씨가 음, 되니까 그래서 글씨라는 뜻도 있다 합니다. 자, 붓 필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그래, 필기 도구에 들어가겠습니다. 필기 도구. 그래, 필기하다 할 때, 그래, 필기, 예, 붓 필. 또는 한석봉은 명필이다 할 때, 그래, 이름명 붓 필. 아주 글씨 잘 쓰는 사람은 명필이다. 또는 이제 연필이다. 연필에 들어가겠습니다. 나비연자 써가지고, 그래, 연필이다. 어, 연필. 자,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낱말이, 어, 그래, 친필. 자기가 직접 썼다. 친필. 예. 그 다음에 이제 필사본이다. 그래, 베껴 쓰는 것이다. 아, 필사. 그래, 베낄 사 써가지고, 어, 그래, 필사본이다. 그럼 읽어보겠습니다. 그 사전에 나오는 뜻, 필사. 필사는 이제 베껴 쓰는 것인데, 어, 필사본은 붓, 펜 등의 필기구로, 어, 그래, 비단이나 또는 종이에 옮겨 쓴 책이 바로 필사본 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김 선생은 뭘 하고 있습니까? 지금 그분은, 어, 그래, 소설책을, 그래, 뭐랄까, 어, 집필하고 있습니다. 할 때도 이제, 그래, 요거 쓰겠습니다. 그래, 잡을집, 그래, 붓필 해가지고 소설을 집필하고 있다 해서, 이제, 그래, 잡을집, 붓 필. 그래, 집필, 붓을 잡고 시, 시 같은 거나 또는 뭐 작품 등의 그래, 글을 쓰고 있을 때, 그 다음에 이제 만년필, 그래, 뭐 잉크 같은 거 묻히 가지고 계속 쓰면은 만년 동안 쓸 수 있다고 그래서 이름 붙였다 하는데, 그래, 뭐, 하여튼 만년필 되겠습니다. 만년필. 음. 자, 그 다음에 또 들어가는 낱말이 뭘까요? 어, 그래, 어, 자, 그래, 필력, 그 사람 참 필력이 좋다. 그래. 그래, 정말 국어, 국어 국문학과 나와서 그, 그 선생님 하시는 분들 정말 필력이 그래, 좋으시겠습니다. 그래, 필력. 어, 자, 또는 뭐 필순이 어떻게 되느냐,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붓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